기도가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임하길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 다니엘의 선교적 삶, 다니엘의 선교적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반듯하고 아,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 어떤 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일까요? 보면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결같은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하면 페이스인데 이 성실함은 페이스에서 faithfulness 이렇게 파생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런 점에서 이 다니엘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늘 한결같은 변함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의 집으로 돌아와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는 늘 하듯이 하나님께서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 여기서 말씀에 늘 하듯이 다니엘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는 그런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앞부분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왕의 어, 어, 금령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자신의 모든 성공과 어떤 이룬 모든 업적을 잃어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늘 하듯이 하나님께 기도와 감사를 드렸다고 성경을 말하고 어, 있습니다. 성경은 항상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그리고 모든 일에 뭐라고 했죠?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 God's will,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니엘은 젊어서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 인생을 살겠다고 결심을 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선교적인 삶입니다. 왜냐하면 선교적 삶은 하나님의 뜻, 나의 뜻이 아니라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목적, 그분의 사명을 나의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또 나의 비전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그 역사적인 배경 보면 메대 그의 족속의 아수르의 아들 다리우스가 바벨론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 페르시아가 시작하는 그 시점이었어요. 그때 이 다니엘의 나이가 약 한 팔십 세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열다섯 살에 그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약 한 육십오 년이 지나서 팔십 세의 노인이 됐던 것입니다. 이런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여전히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의 나라가 제국이 개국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늘 한결같이 선교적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의 그 선교적 삶을 살 수 있는 에너지, 그 원동력은 어디서 왔을까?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다니엘은 늘 하듯이 성경 공부로 성경 삶을 살아갑니다. 아멘. 다니엘은 열다섯 살 어린 나이에 거세를 당하고 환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왔죠. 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총을 주셔서 바벨론에서 총리가 된 후로 그는 늘 전이나 후나 늘 한결같이 성경 말씀을 읽고 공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았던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 다니엘은 거룩한 책들을 공부하면서 주님께서 예레미야 예언자에게 하신 말씀 곧 예루살렘이 칠십 년 동안 황폐한 상태로 있을 것을 생각하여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선교적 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의 그 힘, 에너지가 어디서 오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는 것을 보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 말씀을 깊이 읽고 공부하고 묵상하면 우리 향하신 하나님의 선명한 뜻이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의 뜻. 우리가 일이 없고 어렵고 쉬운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날 향하신 그 뜻, 그 목적을 발견할 때 어떤 일도 극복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성경 공부를 공부를 통해서 시대의 흐름, 하나님께서 우리 이 나라 이민족, 전 세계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 있는, 흐름을 알 수 있는 영적인 통찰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자신도 예언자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니까 거룩한 책들이라고 했어요. 이 거룩한 책들이 뭘까요? 바로 예레미야서예요. 그리고 또 이사야서예요. 자신의 믿음의 조상들이 썼던 그 기록을 보고 모세오경을 보고 공부했던 것이죠. 그 바벨론에서 열심히 공부를 통해서 바벨론 시대는 끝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페르시아 시대가 열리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칠십 년 동안 황폐한 상태로 있었던 것을 생각하여 생각하여 보았다. 생각하여 보았다를 히브리어로 보니까 그 빈이라는 말이에요. 빈. 그러니까 이걸 어, 영어로 보면 understand, observe라는 건데 아주 분별하다, 깊이 생각하다, 인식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늘 하듯이 성경 말씀을 읽고 공부함으로써 주변에 있는 모든 사건들, 역사의 흐름을 어떤 자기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영적 사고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영적인 통찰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영적 사고 능력이 우리 마음에 생기면 우리가 두려워하는 삶의 문제들이 더 이상 두렵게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질병도 어떤 삶의 어려운 상황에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가장 선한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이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질병이 있을 수 있어요. 삶의 문제가 우리를 절망 가운데 빠뜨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들은 넉넉히 이끌 걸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걸 믿습니다. 아, 우리가 늘 하듯이 정말 우리 영혼의 양식, 성경 말씀을 정말 날마다 읽고 어, 공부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분들은, 어르신들은 성경을 못 읽겠대요. 왜냐면 눈이 이게 침침해서. 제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오십 넘어가니까 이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들을 수가 있어요. 듣지 못하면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씨지엔티비라는 좋은 그런 어떤 기독교 방송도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들으십시오. 설교를 들으십시오. 그러면 우리 안에 영적 사고 능력, 영적 통찰력이 생길 것입니다. 그것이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시대의 흐름을 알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영적 사고 능력을 날마다 날마다 키워주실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하는 성경 공부가 구월부터 시작됩니다. 학생부, 청년부, 장년부 이렇게 다 시작하는데 이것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성경 공부를 통해서 정말 성령께서 우리의 영적 몸을 활짝 열어주시고 여러분 안에 영적 사고 능력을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시킬 걸 믿습니다. 제가 요즘 역사는 잘 모르지만 한국 근대사에서 가장 우리나라에 위기가 있었다면, 어, 힘들었던 있으면, 어, 어떻게 보면 팔월 아, 일제강점기하고 아, 한국전쟁인 것 같아요. 우린 육이오라고 하는데 그 외국에서는 한국전쟁이라고 하더라고요. 여튼 그 일제강점기 그리고, 아, 아, 그리고 한국, 아, 전쟁이죠. 어, 한국 전쟁을 경험하신 우리 어르신들은 누구보다도 잘 아실 것 같아요. 너무도 가난하고 먹을 것도 없었고 또 일제강점기 때 우리가 주권이 없기 때문에 뭐, 뭐 다 빼앗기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데 놀랍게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너무너무도 불쌍히 여겨주셔서 많은 좋은 선교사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선교사님들이 자식도 잃어가면서 자신의 몸도, 어, 잃어가면서 학교를 세우고 또 병원도 세우고 많은 좋은 선한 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정말로 칠십 년, 팔십 년밖에 안 됐는데 해방된 지 아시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되었어요. 오이시디에서 경제력이 십삼 위, 국방력은 우리가 한 육 위? 세계에서 육 위라 합니다. 누구도 우리나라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강력한 나라가 되는 거죠. 저는 이것을 인간적으로 해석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인 걸 저는 믿습니다. 당연히 우리 국민성이 좋긴 좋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기회를 주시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도저히 성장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요, 우리는 이런 위기가 있지만 잘 극복했는데 새로운 위기가 우리에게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예언자를 통해서 성경을 배우지 않고 갈망하지 않는 이 나라 이민족에 대해서 이렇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 기근을 보내겠다. 사람들이 배고파하겠지만 그것은 밥이 없어서 겪는 배고픔이 아니다. 사람들이 목마르하겠지만 그것은 물이 없어서 겪는 목마름이 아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사람들이 굶주리고 목마르할 것이다. 아멘. 저는 요즘 이 시대에 우리 한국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모스 예언자 했던 이 영적인 재앙이 바로 우리나라에 지금 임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는 기꺼이 시간과 재정을 아끼지 않고 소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우리 시대의 치명적인 재앙은 경제적인 어려움보다도 성경을 배우지 않으려는 영적인 목마름, 배고픔에서 오는 그런 궁핍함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영적인 고갈에 빠지면 사람들은 분별력이 없어져요. 너무 영적으로 배고프면 정말 닥치는 대로 세상 것들을 채워넣게 됩니다. 그래서 마약도 손댈 수 있고 게임도 지나치게 중독에 빠질 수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악한 마귀의 정신적인 노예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말씀을 열심히 배우시길 축원합니다. 기록된 말씀을 열심히 배우십시오. 그 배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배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세상에 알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는 그런 영혼과 몸의 쉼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은 모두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 마음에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우라. 그러면 너희는 마음에 쉼을 얻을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깊이 묵상을 통해서 뭘 얻었죠? 영혼의 쉼을 얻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걸 착각해요. 왜냐하면 영적인 목마름과 배고픔으로 허덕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무거나 다 먹는 거예요. 세상에서 진리가 있는 것처럼, 생명이 있는 것처럼, 또한 길이 있는 것처럼 헤매는 것이죠. 근데요, 예수님께 여러분 나오셔야 우리가 영혼의 쉼을 얻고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순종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여러분 안에 마음의 쉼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면 나도 모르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내 주변에 생겨요. 그리고 어두운 얼굴이 환한 미소로 바뀌고 또 우리 발걸음이 아주 사슴처럼 가벼워질 걸 믿습니다. 요즘 사공오공이 모여서 함께 성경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저녁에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저녁에 하는데 직장일을 다 끝나고 나니까 얼굴 보면 다들 이렇게 다크서클이 조금 내려와 있고 참 지쳐 보이고 어려운 것을 보게 돼요. 근데 우리가 함께 성경을 깊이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점 한 두 시간을 하거든요. 두 시간 반 할 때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얼굴이 환해져요. 근데 그 성경 공부를 통해서 자기의 잘못도 죄악도 깨닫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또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영적인 그런 사고 능력이 점점 점점 깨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예전에는 나의 삶의 기준점은 내가 좋은 것을 선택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그것이 나의 인생의 목적이었어요. 근데 요즘은요, 달라졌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서 항상 의사결정을 합니다. 예전에는 내가 계산해보고 합리적으로 계산해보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요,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내가 의사결정하는데 마음에 평강이 있어요. 라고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전 그 간증이 진리인 걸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배우고, 배우면 우리 생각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어요. 그리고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를 배우십시오. 자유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다니엘은 늘 하듯이 회개기도로 선교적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영적 사고 능력이 생기면 어, 우리가 기도하게 됩니다. 근데 그 기도를 할 때 아, 무엇보다도 회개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을 보게 돼요. 다니엘의 기도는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민족, 더 나아가서 조상들의 죄까지도 다 회개를 하더라고요. 사실 제 기도하기 바쁜데 다니엘은 자기와 민족과 더 나아가서 조상들 죄까지도 회개하는 걸 보게 돼요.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악한 일을 저질렀으며 반역하며 주님의 계명과 명령을 떠났습니다. 아멘. 이때 다니엘의 나이가 지금 팔십 세 정도 됐잖아요. 노인입니다. 지금 우리 팔십 넘으셔도 정정하지만 그 당시 약 뭐, 그 지금부터 몇 년입니까? 한 천 비씨 오백 년이니까 한 이천오백 년 정도 됐겠네요. 아, 그 정도 시대의 노인이죠. 그러면 이 기력도 없고 힘도 없는데 이 노인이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자신의 민족, 더 나아가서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면 금식을 해요. 우리 금식 한 분 하신 분도 계시지만 삼 일 금식제가 가장 어렵잖아요. 저도 삼 일까지 금식하는데 그 다음부터 다시는 금식하지 말아야지 라는 그런 마음을 들었는데 삼 일 굶으면 너무너무 배고픈데 이 다니엘은 며칠을 금식하면서 성경에 보면 이십일 일도 금식한 적이 있습니다. 여튼 그 나이에 금식하면서 죄를 뿌리고 통곡을 하며 회개와 중보기도를 합니다. 자신을 기아 넘어서 주변에 있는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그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다니엘의 그 회개 기도와 중보 기도를 보면서 저는 예수님의 기도와 너무 닮았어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어, 눈물 흘리실 때 그 눈물이 핏방울이 됐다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그만큼 제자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사고 능력이 있으면 우리 안에 뭐가 생기죠? 기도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근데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기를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도하기를. 이상하게 말은 잘해요. 우리 대화는 잘하는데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면 어, 뭐 먼저 해야 할지를 어, 기도를 못하는 분이 계세요.
어, 기도는 훈련입니다. 따라합시다. 기도는 훈련입니다. 우리 어린 아이가 말을 배울 때 어떻게 배우죠? 옹알이 엄마한테 자꾸 배우잖아요. 반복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꾸 엄마의 그 기도를, 아, 엄마의 말을 배우는 것처럼 기도도 훈련이에요. 기도도 자꾸 하고 반복하다 보면 그 말문이 트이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훈련을 해야 돼요. 예수님은 기도 훈련을 많이 시키셨어요, 제자들한테. 그리고 주기도문이라는 아주 주의 기도라는 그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기도에 따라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참 좋습니다. 그 나의 감정에 이끌려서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말씀을 탁 던져놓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 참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자신의 죄, 또한 우리 민족의 죄를 회개하는 기도, 그리고 우리 일상에 필요한 모든 것들 하나님께 구할 필요가 있어요. 가정과 직장과 자녀들, 우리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에 또 이 모든 것들 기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또한 나를 영적인 말씀으로 인도하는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잘하는 기도 그리고 잘못된 기도, 이게 큰 차이, 그러니까 큰 차이, 그러니까 그런 건 없겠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그 예수, 하나님께 잘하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 보니까 그 바리새파 사람하고 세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러 갔습니다. 그 바리새파 사람들은, 사람들은 항상 경건한 삶을 살기 때문에 아, 두 손을 들고 자랑스럽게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 죄를 짓게 하시고 이제 경건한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화려하게 자신의 의를 드러나는 기도를 했고, 반면에 세리는 얼굴을 들지 못하고 저 멀리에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고 또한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회개를 간절합니다. 사실 세리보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더 경건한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바리새파 사람들의 기도보다도 이 세리의 기도를 더 잘했다고, 의롭다고 칭찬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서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 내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다. 누구든지 자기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어떤 기도예요? 겸손한 기도예요. 자신을 낮추는 기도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신 분이시고 내가 누리는 이 모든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진솔하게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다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 그런 기도를 주님께서는 기뻐, 기뻐하시는 것이죠. 한 삼 주 전에 제가 이 자리에서 찬양 백삼십사, 백삼십사 장을 부르면서 많은 눈물이 났어요. 아, 주님께서 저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셨는데 왜 그렇게 그 주님께서 눈물을 주셨을까 하는데 두 가지 원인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그게 감사의 눈물이에요. 이 부족한 이 설교자가 이 설교를 들을 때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또 은혜를 받는 성도를 보면서 야, 너무 제가 감사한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많은 설교자들도 있고 많은 훌륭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공감할 수 있고 은혜 받는다는 것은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가족도 계시지만 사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 된다는 가족이 진짜 가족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그렇잖아요. 우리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 듣는 사람이다 말씀하시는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반면에 또 안타까운 눈물이 있었어요. 아무리 설교해도 듣지 못하는 성도를 보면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영감으로 이 말씀을 탁 주셨어요. 함께 볼까요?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이 있습니다. 가진 사람은 더 받을 것이요 가지지 못한 사람은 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이 말씀을 탁 주셨어요. 은혜가 있는 사람은 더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더 기도하게 될 것이고요. 믿음 있는 사람은 더 믿음이 있을 거예요. 성령의 은사가 있는 사람은 더 성령의 은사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봉사하는 사람들은 다 봉사하고 헌신할 거예요. 그리고 하늘에 땅에 복을 받는 사람은 더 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런 모두가 이런 은혜를 받으셨어요. 이 받은 것을 빼앗기지 않는 가진 사람, 없는 사람이 아니라 가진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성경 말, 다니엘서 다시 들어보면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고 그냥 놔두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냥 놔두면 우리가 죄도 의도적인 죄가 있고 사실 우리는 더 나름 성숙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죄를 짓지 않습니다. 부지중에 지는 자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러면 죄를 놔두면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까요? 하나님과 우리의 적재들, 적대자들 앞에서 모욕을 당하고 수치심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결과는 반드시 재앙이 있고 죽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니엘서 구 장 팔 절입니다. 있습니다. 주님, 우리와 우리의 왕과 지도자와 조상의 낯뜨거운 수치를 당한 것은 아멘. 그러니까 모든 어느 곳에 있든지, 여기 말씀 보니까 뭐 흩어져 있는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 수치를 당하고 조롱을 당한 것은 우리가 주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실력이 없고 재산이 없고 명성이 없어서 그런 수치심을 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살 때 그 언약의 말씀대로 그를 가나안 땅으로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다 들어갔죠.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더라고요. 이상하게 사람들이 좀 편하게 되고 좀 안락해지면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자신이 있는 곳을 누리기 바빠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기보다 자신의 욕망대로 우상을 숭배하고 음란과 쾌락에 빠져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많은 예언자들을 보내주셨어요. 남유다에는 이사야, 미가, 예레미야 이런 많은 예언자를 보내주셨어요. 북이스라엘 엘리야, 엘리사, 호세아, 아모스 이 엄청난 그런 예언자들을 다 보냈어요. 근데 한 명도 죄를 깨닫고 회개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두신 거예요. 죄의 결과로. 그래서 그들은 통째로 나라를 잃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수, 말할 수 없는 그 수치심과 모욕감을 당하겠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의 교만과 잘못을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도 모욕과 수치심을 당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 우리의 영적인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복음을 들어도 이해가 안 돼요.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 있으면 영적인 코마 상태에 빠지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달아지지 않고 회개가 안 되는 것이죠. 이것이 현대판 하나님의 재앙인 거예요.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짓는 죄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미워하는 거, 시기하는 거, 질투하는 거, 교만한 마음들, 음란한 생각들, 이 모든 것이 마음으로 짓는 죄예요. 또 영적으로 짓는 죄가 있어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 우상숭배들, 이런 모든 것이 우상숭배고 영적으로 짓는 죄예요. 그리고 우리 말과 행동을 짓는 죄들, 거짓말하고 남들을 헐뜯고 그리고 협박하고 압박하는 것, 이 모든 것을 우리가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회개할 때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께 회개하면, 우리 죄를 인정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모든 죄를 깨끗하게, 모든 부분에서 깨끗하게 해줄 걸 믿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그 순간에 성령의 법 우리 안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운명은 정말 새롭게 거듭나게 될 것이고 우리 망가진 인생은 다시 회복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입니다. 다시 함께 읽을게요. 다니엘은 늘 하듯이 믿음의 안목으로 선교의 삶을 삽니다. 아, 다니엘은 믿음으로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있었어요. 아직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미리 볼 수 있었어요. 우리 십칠 절이죠. 함께 읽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이제 주님의 종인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무너진 주님의 성전을 복구하여 주십시오. 성전을 복구하셔서 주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모두가 알게 주십시오. 아멘. 아, 사실 예루살렘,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칠십 년 동안 그 예루살렘은 여우밖에 없었어요. 풀이 잔뜩 났었죠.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그런데 다니엘은 믿음의 눈으로 미래를 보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회복된다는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믿음의 눈으로 그냥 미래를, 미래에 있을 그 하나님의 성전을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미래를 알면 두렵지 않습니다. 어떤 일로도 두렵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래를 알 수가 없어요. 우리 한 시간 후에 어떤 일일 것 같아요? 그 잘 몰라요. 그런데 미래의 일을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건강의 문제, 삶의 치명적인 문제가 있을 때 눈이 캄캄해지는 것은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래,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합니까? 왜냐하면 죽음 후에 알지를 못해요. 그 미, 미래를 알 수가 없어요. 죽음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 후에 미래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 통해서 죽음 후에 우리의 미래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로 볼 수만, 볼 수만 있다면 우리의 심각한 그 문제가 그렇게 두렵지 않고 떨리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의 미래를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에 하늘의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에도 신실하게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다니엘처럼 선교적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다니엘처럼 늘 하나님의 말씀을 늘 그랬듯이 말씀을 읽고 정말 열심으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통해서 영적인 통찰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니엘이 늘 회개 기도를 하고 민족과 나라와